디토네이터가 한번 볼 수 있는 판단을 해주면 네, 여기서도 킬 포인트를 좀 다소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노닉스!
DPG 다나와 지금 살았습니다. 자, 한번 살리면서
자, 살아있는 대포예요 지금.
DJ보이 잡아내고
자, DJ보이 잘 쏘고 있어요. 그리고
아,
인스코.
이노닉스가!
진짜 이노닉스.
자, 좋습니다, 이노닉스!
네.
자, 왼쪽 볼이 지금 정리.
RRQ의 진입 때문에 신경 못 쓰고 있죠. 아, 이노닉스!
와, 이노닉스.
와, 진짜 이노닉스.
뭐 근거리 장거리 할 것 없이!
그렇죠. VC 아웃 됐습니다.
ต้องทำให้ได้ ใช่ ครับผม ผมบอกเลยว่ารักษาได้เนี่ย top 3 อยู่ในมือคุณแน่นอน
รักษาให้ได้ ถ้า รักษา ได้จะเป็นแบบรีโทนิเตอร์ รีโทนิเตอร์
거가 보트, 감히 보트를 내어라고 없이는 안 돼.
자, 이 지역에서
아,
오,
좋아요.
좋아요!
끊었어요.
이런 플레이 나와야죠.
주원!
자, 한 명 끊어먹고요.
자, 이거 주원 선수가 여기서 자르면서 합니다.
이노닉스 두명 남아있는 상황 끊어줘야죠.
이노닉스!
자, 지금 침착하게 아예 밀어내야 돼요, PC게이밍.
네, 각선수가 지금 기절.
아, 근데 한 명씩 한 명씩 무너지고 있어요, 지금.
선발대를 보냈는데 끊겼고요.
이노닉, 이노닉.
자, 좋아요.
아, 이노닉스 진짜!
좋아요. 자, 지금은 당장 살리기보다는 무조건 마무리를 하고, 네, 그 다음에 보는 게 맞습니다.
네, 그렇죠.
77!
좋아요.
수류탄 조심해야죠!
야차 좋아요.
77 조심해야죠!
여기서 자, 2대1에 2대1.
체력.
자, 확kill 내고 천천히. 자, 이노닉스 당황하지 않고 있어요. 괜찮아요.
네.
야차 체력 회복했거든요. 지금 시간 좀만 벌어주면 돼요. 와! DPG
그렇죠!
와,
다나와!
자,
잡았어요.
이거예요.
어나해.
위치 괜찮았거든요.
네, 없거든요.
자, 외곽 쪽에서 수류탄 뿌리면서 충분히 물자 활용해야 합니다.
그렇죠. 자, 확실하게 좀 박살 내줘야죠.
자, 외곽 쪽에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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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수류탄! 슈빵!
나이스!
좋아요!
그렇죠!
자, 하나씩
나이스!
그렇습니다.
요리해주고 있습니다.
자, 상대방의 위치를 정확하게 모른다면 이런 식으로 수류탄을 넣으면서, 자,
자, 기가 막히게 들어갑니다. 네.
자, 이것도 좋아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여기
자, 지금
확kill!
하나
언더 괜찮아요. 언더 하나 괜찮아요.
좋아요, 확kill.
남았습니다. 하나 남았습니다.
대부분 이런 상황에서는 화장실.
네.
네, 이거 쏘면서 긁으면서 들어가는 것도 방법이에요.
네, 자, 회복하고
화장실에 또
자, 욕조 위에 올라가 있거든요.
두 명 남았습니다. 네.
욕조 위에 올라간 거예요. 아니면은 뭐 투척 아이템으로 유혹을 하고 나오게 만들기.
네,
일단 알아요.
네.
뭐라도 하나 던져줘.
네, 네, 알아요.
안 해요.
일단 알아요.
자, 아,
자, 여기서 그렇죠!
와, 깔끔했어요.
그렇죠.
슈빵!
자, 어려운 상황에서
아주 좋은
아주
뚫어냈습니다.
플레이였죠.
좋았습니다. 네.
안 좋아하는 게 없으시잖아요.
아, 네, 그렇습니다.
전문 용어로 하와이안 피자라고 하지요.
예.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오!
주원.
하나 잡나요?
오,
자, 각 좋아요. 각 좋아요.
네.
해집니다.
킬 평균 1위 달린 이노닉스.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 각!
네.
웨스코!
그리고 아모리 게이밍이 무너질 때
자, 아머리 게이밍 집중 포화!
네, 제너럴 게임.
디토네이터도 스물스물 들어와야죠.
피오기절.
네.
자, 그냥은 안 가요.
자, 이거 예, 공동의 먹잇감이에요. 아머리 게이밍은 못 들어옵니다, 이거.
그렇죠.
네.
그렇죠!
그리고 피오를 확정kill 내기도 지금 애매한 위치에 있어서 여기까지 살린다면
그렇죠.
네.
이제 VC 잡아먹으면서
들은 샷각이 지금은 안 나와요.
그렇죠.
그렇죠.
어!
와, 언더.
언더! 언더가 여기서
바로 살려요.
와!
정리됐습니다.
여기서 태민!
자, 셋이 남아있고.
자, 언더가 이거. 자, 언더가!
자, 잡아내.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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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쳐!
이브이지에이 언더!
자, 설마, 설마, 언더.
아니!
자, 디토네이터.
1대1 1대1
자, 근접 스페셜리스트 언더가 이거!
자, 1대1, 1대1.
1대1.
1대1, 1대1.
스페셜리스트 언더 한번!
그리고 지금 위치상 위치.
언더냐, 언더냐, 언더. 자, 1대1 상황, 1대1 상황.
네?
언더냐?
이스토냐.
이스코냐, 언더냐, 이스코냐.
자, 언더
자,
언더.
36발.
한 번의 샷, 한 번의 샷, 한 번의 샷!
자, 35발. DPG EVJ!
DPG EVGA 언더.
역시 근접스!
와우!
와, 언더의 무쌍.
최고의
와!
와.
경기 기량을 보여주는 언더입니다.
그렇죠. 마지막 이 자존심 대결에서 대한민국 선수들끼리 대결에서 언더 선수가 승리를 따냈어요.
와, 이게 진짜 EJ에 EJ, EJ, EJ 했어요. 지금은 진짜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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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보다가 하나하나 잡아주는 플레이에 언더의 이 판단 한 번이 디토네이터의 힘을 확 무너뜨렸습니다.
네.
아, EVJ 지금 8kill로 1등을 차지했고요.
네.
그리고 DPG 다나와가 4kill로 5등 했습니다.
4점.
To be the winner.
คือเขารู้สึกว่า ดีใจมาก ๆ เลย และเขารู้สึกว่าเหมือนเขาได้กินไก่ก็คือ chicken dinner ก็คือชัยชนะของ ผู้ชัยชนะ ผู้ได้ รับชัยชนะนั่นเอง ครับผม
อ่า ค่ะ อ ่า winner winner. <laughs> He feel truly winner winner chicken dinner and he feel very happy.
ครับผมและเขารู้สึกว่าเขาอยากจะทำให้ดีกว่านี้และคว้าที่หนึ่งให้ได้ครับผม
And he wants to be better and better and be the winner of the game.
ครับผมวันนี้นะครับแฟนคลับนะของทีมเนี่ยมาเชียร์กันเยอะมาก มีอะไรจะฝากบอกแฟนคลับบ้างครับ
Since they have big fans right here, we are going to ask him if he want to say something.
저희 팀 계속 응원해 주시고 직접 직관 와주셔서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가 더 열심히 해서 꼭 1등 하겠습니다.
He want to thank all fan for support that who always be cheering for them.
ครับผมนะฮะเขาบอกว่านะครับขอบคุณนะครับที่มาเชียร์เขา และเขาสัญญาว่าเดี๋ยวเขาจะทำให้ดีมากขึ้นขึ้นไปอีกนะครับผมอ่ะสุดท้ายแล้ว ขอสักแบบหนึ่งประโยคตะโกนมาถ้าตะโกนได้สักหนึ่งประโยคเนี่ยจะตะโกนว่าอะไรและให้ตะโกนใส่กล้องเลยฮะ
After all that, he said he promised to perform better for the next matches.
하고 싶은 문장?
อ่า
아, 예.
โอเค one two three
저희 팀 많이 응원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laughs> อะไรฮะ
ฟังออกประโยคสุดท้ายอะนะคะ
โอเค เขาบอกว่าขอให้เชียร์ทีมเขานะครับ รักนะคะ <laughs> นี่น่ารักเชียว
He said he want big support and love to you all.
โอเคสำหรับตอนนี้นะครับ ขอเสียงปรบมือให้กับ DPGF ก็
ที่ทำได้ดีกว่านั่นเองครับ
ใช่ครับ แล้วก็คว้าแชมป์ในเกมนี้ไปจนได้ครับนั่นก็เป็นบรรยากาศนะสำหรับในการคว้าแชมป์ของทางด้านของอันเดอร์ไปนั่นเอง ทีมของทางด้าน
자, 그리고 DPG 다나와.
네.
자, 좋아요, 야차.
자, 풀어줘야 돼요.
자, 좋아요, 야차.
이쪽. 자, 변수 제거.
야차.
변수 제거해줘야죠.
그렇습니다.
노바몬스터 같은 경우에도 위로 좀 돌아가는 상황인데 블랙 하나 났어.
막 좋아요.
네.
끊어야죠. 끊어 이렇게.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외곽 쪽에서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좋습니다.
또 하나, 또 하나?
오랫동안 있었어요. 잡아줘야죠.
네.